홈 경기에 나서는 케이지씨의 베스트 오부터 짚어드리겠습니다. 박찬희, 강병현, 찰스 로드, 오세근 그리고 이정현 선수가 먼저 나서겠습니다. 원정 경기에 나서는 고양 오리온은 존슨과 한호빈, 허일영, 김동욱, 이승현 선수로 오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팀의 사 라운드 맞대결 이제 곧 시작하겠습니다. Tip-off, 로드가 쳐낸 볼, 박찬희가 먼저 첫 번째 공격을 지시하겠습니다. 앞선 세 번의 맞대결은 이 승 일 패로 오리온이 좋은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이정현, 로드의 스크린 과정, 그러나 이정현의 트래블링입니다.
네, 트래블링이죠.
아, 이정현 선수가 일단 첫 번째 공격 시도, 시도 자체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트래블링이 이제 많이 불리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만큼 아마 익숙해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트래블링, 이 베리에이션이 많이 나온다고 볼 수 있어요. 각 팀마다.
예, 존슨이 내줬고요. 베이스라인 부근에서 첫 번째 득점을 올리는 김동욱 선수입니다.
네. 네, 어쨌거나 출발은 쉽게 하는데 케이지씨가 또 하나 문제 될 거는 뺏는 수비는 잘하지만 실점률이 지금 높다는 거.
예,
예, 가장 지금 열 개 팀 중에 높기 때문에 이 수비에 대한 부분을 빨리 케이지씨가 보강을 해야지만 예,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는 어떤 버팀목이 될 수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예. 허일영 선수가 첫 번째 반칙을 범했습니다. 특히나 허일영 선수의 야투가 이 헤인즈의 유무에 따라서 크게 지금 떨어진 모습이에요.
예, 오픈 찬스를 많이 얻어내지 못하고 있는데 그만큼 허일영 선수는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자신감을 빨리 회복을 시켜야 된다.
예. 아. 예.
예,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로드의 슛이 짧았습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오세근의 putback 플레이.
예, 세컨 리바운드 오세근 선수. 역시 로드 선수가 빠진 이제 케이지씨의 한 일주일 공백을 오세근 선수가 메꿔야 될 텐데.
예. 김동욱 밀려나면서 패스를 전개했지만 짧았습니다. 이정현, 존슨의 파울. 아, 유파울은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예, 지혜롭게 존슨이 지금 속공 차단을 하기 위해서 파울로 사이드 아웃을 만들었어요.
예, 이승현이 경기 초반 역시 로드를 마크해주고 있는데요. 이제는 케이지씨에서는 오세근이 그 역할을 대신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지금 비디오 판독을 들어갔어요.
예.
예, 예,
아, 비디오 판독 이후에 판정이 번복됐습니다.
예, 그렇죠.
Unsportsmanlike 파울, 유파울로 자유투 두 개와 공격권이 주어지겠습니다.
예, 그렇죠.
아, 이 상황인데요.
사실은 볼을 살짝 쳤다고 하지만은, 예, 지금 고의적인 파울로 판정이 나고 말았죠.
예. 좀 이런 의도성이 다분하게 좀 느껴지는 파울에 대해서 유파울이 더욱더 선언되고 있는 올 시즌인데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벤치에 불신을 주지 않는 거니까, 예, 똑같은, 예,
예. 파울 직후에 이정현 선수도 역시 그 유파울에 대한 항의를 해봤고요.
예.
이정현 선수의 기대대로 판정이 번복이 됐습니다. 두 개 자유투를 모두 성공한 이정현, 그리고 공격권은 여전히 안양 케이지씨입니다.
<laughs> 파울 이후에 존슨도 미안하다는 제스처도 했어요. <laughs>
<laughs> 속공을 저지하기 위한 거니까 예, 결국 유파울로 판정이 나고 말았어요.
예. 예, 사 대 이의 스코어. 로드가 내줍니다. 오세근. 이승현의 수비 다시 빠르게 페이크 이후에 다가서는데요. 패스아웃. 이정현 여유있게 수비를 제치고 석점을 꽂아 넣었습니다.
김동욱 선수가 열심히 수비를 했지만 원모션 페이크에 그냥 속고 말았어요.
예, 결과적으로 존슨의 파울이 이정현의 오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죠. 아, 또 실책이죠.
아, 그리고 볼이 흘렀습니다. 턴오버.
자, 어차피 케이지씨도 지금 위기지만 이 오리온스도 위기에 지금 빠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에, 지금 초반에 여의치 않게 존스 선수의 그 유파울 하나가 격차를 조금 벌리게 지금 만들어주고 케이지씨를 편안하게 몰고 가네요.
예, 예, 이정현의 석점 이번엔 길었습니다. 아, 리바운드 어렵게 살려내고 있는 한호빈이고요. 김동욱, 이승현, 오세근이 마크하고 있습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반대편 포스트 공략 성공.
그렇죠? 자, 망설임 없이 저렇게 돌파를 해가지고 본인이 슈팅을 올라가는 거, 개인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오리온스도 좀 더 선수 개개인마다 어떤 촉매제가 필요한 거예요. 저런 것이.
예, 그런 역할을 또 기대할 수 있는 선수가 이승현 선수겠는데요.
네, 그렇죠.
오세근 짧게 내줍니다. 이정현의 초반 움직임이 많은데요. 박찬희, shot clock 오 초, 레이업 득점. 박찬희가 빠른 움직임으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너무 쉽게 지금 뚫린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저런 정도는 지금 도움 수비가 또 들어오면서 이 잘라줘야 되는데, 네, 지금 제스퍼 존슨이 전혀 역할이 안 되죠.
예, 지금도 허일영의 움직임을 존슨이 포착해줬지만 파울로 끊어냈습니다. 자, 역시 헤인즈가 있을 당시에 오리온 이 패스, 이 투입도 상당한 역할을 해줬던 헤인즈였잖아요.
그만큼 이제 골 결정력이 높기 때문에 도움 수비가 들어가니까 반사적으로 다른 선수들의 찬스가 많이 났다고 볼 수가 있는데, 헤인즈 부상 공백 이후에 이 승 칠 패, 무려 승률이 육십 퍼센트가 추락했다.
예, 예,
그러니까 이 one man이 뛰면서 육십 퍼센트가 추락하는 일이 이거는 말도 안 된다 하는 이제 그런 여론이 팽배하단 말이에요.
어, 예.
그래서 오리온스도 어떤 그런 다른 선수들의 자존심을 위해서라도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서지 말아야 된다고 보여지는 거죠.
완벽히 헤인즈 공백을 좀 지원할 필요성이 있는 오늘 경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죠. 예. 헤인즈가 과연 이십오 일 날 돌아와서도 무릎이 완전하겠느냐.
예,
예, 그런 것도 아마 머릿속에 담아두면서 레이스를 해야 오리온스가 우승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지름길로 갈 수가 있지 않겠냐 보는 거죠.
예, 찰스 로드 터프 샷 빗나갔습니다.
Out of bounds 공격권은 오리온에게 넘어갑니다.
자, 로드 선수가 이 가족사가 지금 아주 동생이 지금 교통사고로 죽고 또 하나 동생은 이제 중퇴를 했는데, 자, 이 그것 때문에 흔들리는 거냐?
예.
로드 선수도 조금 흔들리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네요.
예. 자, 내일 출국 이후에 또 돌아온 이후에는 다른 모습을 보이기를 팬들도 또 간절히 바라고 있는데요. 짧게 내줬습니다. 한호연 다가섭니다. 패스아웃. 제스퍼 존슨 외곽에서 한호빈의 석점 정확합니다.
자, 이 석점슛 하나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한호빈 선수가 이 활로를 찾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구 대 구 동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스틸 시도 허일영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좀 아까웠다고 할 수가 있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발을 동동 굴려봤던 <laughs> 허일영 선수의 아쉬움이었는데요.
예, 그렇죠. 자, 느린 그림 나오죠? 지금은 볼만 정확하게 쳤어요.
예.
암만 이 이제 미국 심판이 지금 와서 하고 있지만, 예, 지금은 그렇게 바람직한 콜은 아니었어요.
예. 예. 박찬희 먼 거리 두 점 빗나갔습니다. 오펜스 리바운드 putback 플레이 또 한 번 오세근입니다.
네, 오세근 선수가 저렇게 지금 잡자마자 바로 슈팅으로 올라가는 동작은 칭찬을 해줘야 되는 그런 득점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예. 예. 다시 한번 out of bounds 오리온의 공격권이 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오세근의 득점으로 십일 대 구 안양 케이지씨가 두 점을 앞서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역시 앞선 세 번의 맞대결 일 승 이 패로 열세에 놓였던 케이지씨지만 역시나 헤인즈가 없는 삼 라운드 맞대결은 큰 점수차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죠. 다만 이 삼 연패에 빠져 있기 때문에 케이지씨도 어떤 공백의 그 흐름이 좋지 않다는 건 있다는 거죠, 지금.
예.
예.
한호빈 짧게 내줬습니다. 이승현. Shot clock 삼 초, 이 초 멈춰섰고 어렵게 두 점. 버저비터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리바운드는 존슨입니다.
그래도 뒤뚱거리지만은 아주 볼을, 에, 간수를 잘했네요.
<laughs> 예. 이승현 또 한 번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오세근이 밀리지 않는데요. 허일영 결국 shot clock violation. 아, 이번에는 오세근의 수비 성공이었습니다.
그렇죠. 오세근 선수도 이승현 선수하고 한번 힘으로 맞대응을 해봤는데 결국은 오세근 선수의 판정승으로 끝나고 말았네요.
<laughs> 예. 이번에는 추일승 감독이 추일승현이 힘을 좀 발휘하지 못했던 상황인데요. 다시 짧게 내줬습니다. 강병현, 박찬희에게. 아, 그러나 볼을 놓쳤습니다. 다시 공격권 오리온. 패스 한호연, 존슨에게. 돌아 나오는 한호빈에게 전달이 됐습니다. 폼 페이크 이후에 슛 여의치 않았고요.
아, 지금은 조금 아, 에, 득점은 나왔지만 한호빈 선수가 볼을 잡았는데 인사이드로 들어오는 선수가 아무도 없었단 말이에요.
아, 그러나 먼 거리 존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에, 이런 어떤 감지, 움직임의 그런 에, 포지션 밸런스는 좋지 않았어요, 지금.
예. 존슨이 어긋난 플레이를 잘 마무리해줬던 역할을 해냈고요. 박찬희는 어떨까요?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김동욱.
자, 케이지씨가 조금 기분적인 게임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
석점짜리 지금 슛의 확률이 상당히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예.
브이엘에프 삼십이 퍼센트 다른 팀보다 지금 사실은 한 오 퍼센트 정도가 뒤져 있는데 요것도 케이지씨 하나의 걸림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런 부분에 만회가 필요한 오늘 경기인데요. two-man game을 시도합니다. 다시 먼 거리의 존슨에게 대각지점 이승현. 이미 버저는 울렸습니다.
아, 자, 지금 shot clock이 두 개나 나올 정도로 조금 더 안전한 찬스로 간다 하는 것이 shot clock이 두 개 나오고 말았네요.
예, 아, 두 번의 이 공격 모두 이십사 초로는 부족했던 아, 지금 이 동작에 추신수 감독의 마음도 담겨 있었는데요. 자, 안양 케이지씨의 김승기 감독 대행이 첫 번째 작전 시간을 요청한 상황입니다.
예, 지금 지역 방어를 오리온스가 들고 나왔는데 이 지역 방어에 대한 공략이 지금 슈팅이 삼 점 야투가 들어가지 않음으로써 조금 공격에 어떤 혼선을 빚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거기에 대한 타임이라고 할 수 있어.
예, 예, 네, 플로어에 구세범 아나운서가 나가 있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네, 오늘 경기 문태종 선수가 삼 점 슛 통산 오백 개에 도전합니다. 단 한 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문태종 선수에게 이 사실을 알고 있냐고 물어봤더니 자신은 전혀 몰랐다면서 알려줘서 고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삼 점 슛 하면 이 사람을 빼놓을 수가 없죠. 바로 오리온의 조상현 코치인데요. 조상현 코치는 역대 천 개 이상의 삼 점 슛을 성공한 몇 안 되는 선수 중 한 명입니다. 조상현 코치는 자신이 천 개의 삼 점 슛을 만들어냈던 당시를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사 년 전 십이월 달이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오리온에 소속돼 있던 조상현 코치 라커룸에서 자신이 천 개의 삼 점 슛 도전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고 선수들에게 오늘 나에게 첫 번째 어시스트를 해준 선수에게는 크게 한턱 쏘겠다라는 공약을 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공약의 주인공은 바로 김동욱 선수였다고 하는데요. 오늘 과연 문태종 선수의 오백 번째 삼 점 슛 어시스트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로 이 손의 주인공을 따라가 보시죠. <laughs> 조상현 코치입니다. 워낙 뭐 선수 시절 정확한 슛 성공률, 이 슈터로 많은 명성을 알렸던 부분들인데요.
그렇죠.
한 시즌 최고 석점 성공률은 이천칠 이천팔 시즌에 사십오 점 삼 퍼센트에 다다랐습니다.
예. 그렇죠. 가공할 만한 그 슈터로서의 조상현 감, 이 코치의 어떻게 보면 좋은 그 슈팅에 아주 재주가 많았던 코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오늘 문태종 선수의 오백 번째 석점 슛이 또 임박한 경기입니다. 강병현 코너 쪽으로 다시 돌아 나오는 이정현, 김기현이 투입된 케이지씨 코너 쪽 강병현 석점 깨끗합니다.
지금 수비가 매치업 형태로 바꿔가지고 갔는데 선수들이 매치업을 하면서 지금 자기 사람을 놓치는 에, 그런 결과를 오리온스가 만들고 말았어요.
예. 작전 시간 이후에 첫 공격을 잘 성공해냈던 오리온이고 블록슛 이정현, 그리고 살려내는 김기윤입니다.
자, 이게 이정현 선수가 신장에 열세에 있었는데 block shot을 해내네요.
예. 코너 쪽 존슨의 손에 걸렸지만 다시 한번 이정현, 김기윤에게 쏘지 않습니다. 이승현의 몸에 맞고 나갔습니다. 자, 저는 앞선 이정현의 블록슛도 굉장히 인상 깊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타임아웃 이후에 에, 지금 자, 이 block shot 하는 장면인데, 에, 그렇죠.
예.
아주 탄력이 높았어요, 지금.
예. 잠시 농구장이 배구장으로 바뀌었던 <laughs> 순간인데요.
에, 그렇죠. 저는 이 덩크슛과 더불어서 이 block shot은 정말 짜릿한 묘미를 주는 건데, 에, 이정현 단신 선수가 이 block shot을 해냈죠.
<laughs> 그렇습니다. 예. 자, 오리온의 터치가 있었습니다. 공격권은 여전히 케이지씨, 그러나 shot clock이 사 초만이 남았습니다. 십사 대 십이. 일 쿼터 이 분 오십오 초가 남았습니다. 이정현 shot clock 일 초 fadeaway 들어가지 않습니다. 림에 닿지 않았군요. Shot clock violation. 자, 케이지씨도 또 한 번 공격에 대해서 준비한 부분들을 완벽히 자신의 의도대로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에, 그렇죠. 에, 초반에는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시간이 거듭될수록 양쪽 팀은 어떡하지 조금은 부담감이 있는 긴장된 모습이 많이 나오는 게임이 지금 돌출되고 있다고 할 수 있네요.
예. 연패 탈출을 노리고 있는 양팀의 맞대결인데요. 이승현 두 명 사이에서 패스를 건넸지만 이정현이 나타났습니다. 스틸 성공. 이정현 선택은 패스였습니다. 김기윤, 오세근에게 로드의 몸싸움, 그러나 외곽을 선택합니다. 찰스 로드 post up, 존슨의 발에 맞았습니다. 킥볼.
에, 수비가 지금 이 매치업 형태의 지역 방어를 펼칠 때는 맨투맨 공격을 해라.
예.
에, 그래서 이 대인 방어에 준하는 그런 공격 방법으로 갔을 때 쉽게 풀어낼 수 있는 에, 공격의 루트가 열린다고 할 수가 있죠.
예. 예. 일단 이정현 선수가 오늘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여우 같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에, 그렇죠. 지금 스틸 하나는 아주 에, 값졌다고 할 수가 있어요.
네. Shot clock 칠 초, 어렵게 골밑 오세근 뱅크 shot 득점.
그렇죠? 지금은 어떻게 보면 오세근 선수가 커팅을 아주 잘 들어갔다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존슨이 지금 로드 선수를 막느라고 그 공백을 메꿔주지 못했다는 거. 예.
예. 아, 이 득점 인정.
자, 들어가네요.
그리고 자유투까지 얻어내는 김동욱입니다.
예, 두 번은 없다. 예.
이번만큼은 이정현 선수의 파울까지 이끌어냈던 김동욱 선수의 플레이였습니다.
그렇죠. 이정현, 김동욱 선수는 오늘 아주 두 선수가 공수에서 두 선수가 아주 자존심 게임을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예. 예.
예.
아, 지금은 조금 늦었기 때문에 이정현 선수도 점프 이후에 충돌을 막지 못했습니다.
예. 그렇죠.
네.
파울을 의사는 전혀 없었죠.
예.
지금 아주 피할라 그랬는데 결국은 접촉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예. 아, 이제 오백 석점 슛에 도전하는 문태종 선수가 조 잭슨과 함께 투입되고 있는 오리온입니다.
자, 그렇죠. 이제 이 쿼터를 대비한 포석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잭슨, 문태영, 에, 전체적으로 선수들을 많이 지금 기용을, 장재석까지 지금 기용을 했다고 보여지죠.
예. 예.
케이지씨는 지금 두 점을 앞서가고는 있지만 로드 선수를 활용한 어떤 장점을 살리지 못한 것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예. 예. 자유투 성공, 석점 플레이를 완성짓는 김동욱이었습니다. 박찬희 선수도 휴식을 마치고 다시 코트에 복귀를 했습니다. 일 쿼터 남은 시간은 일 분 사십여 초. 한 점 앞서 있는 케이지씨 공격입니다. 박찬희. 자, 역시 로드 선수가 아직까지 무득점에 그쳐 있는데요.
아, 그렇죠.
스크린 플레이 이후에 이제 존슨이 아닌 잭슨이 뛰고 있는 오리온이고요. 자, 이 휘슬은 traveling violation을 의미합니다.
아, 트래블링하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은 볼 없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체크를 잘하다 보면 공을 가진 선수가 저렇게 스텝을 이제 끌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자, 느린 그림 나오죠.
아, 이 피벗발 왼발이 끌리면서 트래블링이 됐습니다.
자, 에, 그렇죠. 피벗 풋이 이제 끌렸다는 거.
예.
중심을 잡고 있는 발이 이제 끌리기 때문에 트래블링이 선언되고 말았어요.
예. 자, 이제 역전 기회가 오리온에게 주어졌습니다. 이승현. 문태종이 잡았고요. 페인트존 안쪽에서 패스아웃. 김동욱 뜹니다. 석점 길었습니다. 강병현의 리바운드.
패스아웃을 했지만 여의치 않게 힘이 많이 들어갔다고 할 수가 있네요.
박찬희는 적절한 힘을 활용하면서 레이업 득점 성공합니다. 뛰어난 돌파를 보여줬던 박찬희 선수였고요.
어떻게 보면 박찬희 선수의 저런 득점을 리드를 계속해서 안고 갈 수 있는 득점이기 때문에 상당히 효과적이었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아, 장재석이 골밑을 한참 노려봤지만 어렵게 살려냈고요. 조 잭슨이 움직입니다. 더블 클러치, 빠른 패스, 또 한 번의 더블 클러치. 외곽 shot clock 삼 초. 문태종 오백 번째 석점포 이번엔 아니었습니다.
아, 지금은 들어갔더라면 그림이 하나 완성되는 조각이 나올 뻔했어요.
<laughs> 예.
예.
오리온의 팀플레이가 힘을 발휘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예, 그렇죠.
강병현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다시 박찬희 통해서 로드에게. 장재석의 수비 파울입니다. 아, 로드 선수 안면 부위에 조금 충격을 입었습니다. 자, 앞선 두 번의 더블 클러치 시작은 조 잭슨이었고요.
자, 저 공간으로 나왔어요. 두 선수 사이로.
아, <laughs> 김동욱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올라가야 되는데 저럴 때는 이제 보다 바로 그냥 언더핸드 샷으로 올려놓는, 에, floater 같이 그냥 올려놨더라면 득점이 쉽게 될 수 있었는데, 에, 첫 번째 block shot을 당한 것이 머릿속에 남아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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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이십여 초가 남은 일 쿼터입니다.
로드 패스아웃 이정현 석점 오른쪽으로 치우쳤지만 오펜스 리바운드. 아, 로드 빗나갔습니다. 또 한 번의 putback. 오세근의 오늘 putback 플레이로만 세 번의 공격 성공을 합니다.
그렇죠. 오세근 선수가 아무래도 로드 선수는 조금 마음이 무겁기 때문에 조금 오늘 컨디션은 그다지 좋아 보이질 지금 않는데 그 중심의 뒤에는 오세근 선수가 이 세컨 리바운드에 계속 가담하면서 좋은 득점을 지금 올리고 있다고 할 수가 있네요.
예. 예. 오세근의 일 쿼터에만 리바운드 네 개, 득점도 팔 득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서 격차를 다섯 점 차로 벌려놨고요. 자, 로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는 오세근의 활약. 사 초가 남았습니다. 이 초. 라인 받고 두 점 길었습니다. 자, 결국 일 쿼터는 홈팀 케이지씨가 이십 대 십오로 앞선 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그렇죠. 케이지씨가 지금 어떻게 보면 오세근 선수가 이 팀을 이 선봉장에 서서 살려내고 있다.
예.
그것이 오리온스, 오리온보다는 조금 앞서는 경기 내용을 보인 일 쿼터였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